용인시 입학준비금 지원 조례. 우리 삼둥이들 드디어 초등학생 된다.
삼둥이 만세!
그런데 막상 애들 입학시키려니까 들어가는 돈이 만만치 않아.
세 명이 한 번에 입학하니까 그러지. 가방도 세 개, 필통도 세 개.
용인시야, 용인시야, 복지도시 용인시야. 우리를 위한 아주 좋은 정책 없겠니?
그 소원 용인시 의회가 받겠습니다.
어머, 정말요?
용인시 의회가 이번에 입학준비금 조례를 마련했거든요.
그게 뭔가요?
입학준비금 지원 조례는 입학을 앞둔 학생이 있는 가정의 교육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만들었어요. 그래서 초중고 일 학년이 되는 학생에게 준비금을 경기 용인 지역화폐로 지급해드리고 있어요.
아, 소소하지만 큰 행복. 얘들아, 이제 아무 걱정 말고 신나게 학교 생활하렴.
삼둥아, 가자!
용인시 입학준비금 지원조례의 제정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용인시 교육의 공공성을 강화하고 교육복지의 보편화를 통한 교육도시를 실현하고자 초중고등학생의 입학준비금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합니다.